12시가 2분입니다. 12시가 되니까 갑자기 또 소나기가 또 심하게 내리기 시작하네요. 지금 1시까지만 기다렸다 가야 될 것 같은데 오기가 뻗쳐가지고 한 2시까지 기다려봐가지고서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엊그저께 12시까지 기다렸는데 허탕치고 들어가는데 속 쓰려 죽겠는데 집에 다 갔더니 1시인데 그때가 그 충주에서 오신 분이 지금 막 그 교회 앞에 그 흰꼬리 두 마리가 와서 찬양을 시작했다고 이렇게 연락이 오니까 그 시간에 다시 나올 수도 없고 그래서 속이 상당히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버틸 때까지 버텨보려고 그랬더니 또 비가 심하게 오네요, 이거. 내일은 또 날씨가 좋아진다고 일기예보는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또 오늘은 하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은 들어가야죠. 뭐. 기대해 봅시다.